창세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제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경청하여 주십시오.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내 종 몇 사람을 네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어찌하여 그리하리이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하매 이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어놓고 오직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부족한 사람의 죄와 허물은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옵시고 오롯이 주님의 말씀만이 경험되어지고 마음에 새겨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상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인생의 여러 가지 풀리지 않는 숙제를 가지고 답답한 심정으로 나왔습니다. 주님이 친히 만나주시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셔서 주님과 함께 이천이십육 년을 새롭게 열어가는 그 출발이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때 우리는 헤어지는 게 최선이었습니다. 제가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한 집사님과 상담을 하면서 입을 떼면서 했던 말입니다. 목사님, 저희 형제는 이제 다시 연락합니다. 다만 예전처럼 자주 보지는 않습니다. 이 젊은 시절 두 형제는 함께 작은 사업장을 일구었습니다. 그렇게 했지만 돈 문제로 또 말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지 못해서 결국에는 심하게 다투었고요. 사업장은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몇 년 동안 연락이 끊겼고 명절에도 얼굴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한쪽이 큰 병을 앓게 되면서 이를 계기로 다시 만나게 되었고요. 울면서 사과하고 서로 용서하고 그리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성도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상하게도요, 목사님, 다시 친해지려고 애쓸수록 관계가 불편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서로를 존중하면서 각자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오히려 평안합니다. 그분은 마지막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때 우리는 다시 함께하는 게 아니라 잘 떨어져 있는 게 은혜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야곱이 딱 바로 그 상황입니다. 우리는 신앙 안에서 용서와 회복을 말할 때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용서했으면 다시 가까워져야 한다. 회복되었으면 다시 함께 가야 한다. 화해했다면 이전처럼 동행해야 한다. 그러면서요, 여전히 누군가와 거리를 두는 자신을 보게 될 때 아직 완전히 용서하지 못했나? 내 신앙이 부족해서 이런 것일까? 스스로 질문을 던지곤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요, 야곱은 분명히 용서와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함께 가지 않는 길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런 야곱의 선택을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선택 속에서 야곱의 신앙이 한 단계 성숙했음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의 야곱은 더 이상 두려움 속의 야곱이 아닙니다. 우리는 흔히 야곱을 떠올리게 되면요, 도망자, 계산적인 사람 또는 두려움이 많은 인물로 기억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 삼십삼 장의 야곱은 삼십이 장의 야곱이 아니죠. 이 삼십이 장을 통과한 야곱입니다. 삼십이 장에서 야곱은 마하나임에서 하나님의 군대를 보았고요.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한 이후에 새 이름을 받았습니다. 어떤 이름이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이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쩔뚝거리며 강을 건너뜨렸습니다. 야곱은 그 밤 이후로 혼자 치열하게 살아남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삼십삼 장의 야곱을 아직도 형을 두려워하여 피하는 사람으로만 읽으면요, 본문의 흐름을 놓치게 됩니다. 삼십삼 장의 야곱은 두려움에서 벗어난 사람, 은혜를 경험한 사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임재를 구체적으로 아는 사람입니다.
어떤 성도가 교통사고를 크게 당했습니다. 그 후로 그는 운전대를 제대로 잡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지요? 두려움 때문에. 그러나 오랜 재활과 상담 끝에 다시 운전석에 앉게 되면서요, 말을 합니다. 이제는 무서워서 안 타는 게 아니라 상황을 따라 선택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전 같으면 아예 무서워서 운전대석에 앉을 수 없었지만 이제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운전대석에 앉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자연스럽게 필요하면 앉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때로는 멀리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딱 야곱이 이렇습니다. 그는 더 이상 형 에서를 두려워해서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이후 자신의 속도, 자신의 길을 분별할 수 있기, 분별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야곱의 정중한 거절 앞에서요, 에서가 말을 하지요. 십오 절을 보면 내가 내 종 몇 사람을 네게 머물게 하리라. 이 제안은 분명히 화해의 결과로 베푸는 호의입니다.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보호해 주겠다는 말이고요. 동행하겠다는 따뜻한 제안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뭐라고 말합니까? 어찌하여 그리하리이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요? 그러면 지금 형 에서가 베푸는 건 은혜가 아니란 말입니까? 잘못하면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야곱은 함께 가지 않는 것이 은혜라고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특별히 조금 노골적으로 이야기하면요, 형이 전혀 은혜를 베풀지 않는 것이 최고의 은혜라 말을 합니다. 잘못 들으면요, 상당히 기분 나쁜 말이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좀 도와줄게. 그런데 아니, 전혀 안 도와주는 게 최고 잘 돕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하면 상당히 기분이 나쁠 겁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에서에게 야곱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웬만하면 이런 거절은 하기가 어렵습니다. 혹시 야곱도 오해가 생길까 봐 은혜라는 것을 강조하지 않습니까? 형이 베푸는 은혜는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감당할 수 없다는 고백입니다. 야곱의 이 말이요, 인사치레나 사탕 발린 말이 아닌 이유는 이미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나면서 고백했습니다. 바로 삼십삼 장 십 절 말씀인데요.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형님이 제 선물을 받는 것이 제게 은혜를 베푸는 것입니다. 제가 형님의 얼굴만 봐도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처럼 제게 은혜가 넘칩니다. 라고 야곱이 형 에서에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 야곱의 말은요, 겸손한 표현을 넘어서서 그의 신앙 고백에 가깝습니다. 야곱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형님, 저는 이미 충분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형님의 호의는 지금 이 상태로 가장 아름답습니다. 제가 더 받지 않겠다는 말이 아니라 이 은혜를 이대로 지키고 싶습니다. 더 은혜를 베푸시면 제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형의 얼굴을 하나님의 얼굴처럼 보았다고 고백하면서도요, 이 하나, 형의 호의를 거절합니다. 관계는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상한 감정은 풀렸고요. 증오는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동행은 하지 않습니다. 어떤 부모가 성인이 된 자녀에게 여전히 모든 것을 간섭하려 합니다. 그때 자주 쓰는 말이 있죠. 도와주려는 거야. 사랑해서 그래. 이런 말들을 하면서요, 예, 시시콜콜하게 간섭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자녀는 어떻게 대답하지요? 어머니, 사랑인 거 잘 알아요. 그런데 지금은 저를 그냥 믿어주시는 게 더 큰 사랑입니다. 이렇게 말들 하곤 합니다. 저도 저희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다가 되게 서운해 하셔가지고 며칠을 누워 계시더라고요. 이 야곱의 거절이 지금 그런 겁니다. 에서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더 건강하게 지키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주 명쾌하고 간단합니다. 용서와 회복이 반드시 동행으로 이어질 필요는 없다 하는 이 교훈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전달합니다. 용서가 반드시 회복, 다시 제자리로 돌리는 건 아닙니다. 회복은 반드시 이전의 동일한 자리, 동일한 상황, 그리고 서로 간의 동일한 거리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에서는 야곱을 용서했고 야곱을 받아들였으며 둘은 다시 이전처럼 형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각자의 길을 갑니다. 이것은 용서나 회복의 실패가 아니라요, 관계의 자유로움입니다. 집착 없는 화해, 통제 없는 회복, 얽매이지 않는 사랑.
야곱은 에서를 떠나면서도 관계를 깨뜨리지 않았고요. 형을 무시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고백하는 거지요. 형님의 형편대로 능력대로 가십시오. 저는 제 형편껏 저의 길을 천천히 가겠습니다. 이것은 회피가 아니라 존중이고요. 주장이 아니라 설득입니다. 우리의 이 관계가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이와 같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 관계, 관계를 회피하는 것에서 이제는 서로를 존중하면서 예, 서로 거리를 두게 되고요. 그리고 또 상대방에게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설득을 하면서 예, 자연스럽게 예, 서로의 관계를 거리를 적당히 두게 되는 겁니다. 오랜 친구와 오래, 오해로 멀어졌다가 다시 연락이 닿았을 때 한 친구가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다시 우리 예전처럼 매일 연락하자. 그러자 다른 친구가 말을 하지요. 우리가 다시 연락하는 건 너무 소중한 일이고 좋은 일인데 예전 방식으로는 돌아가지 말자. 매일은 연락하지 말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정말 더 오래 더 건강하게 관계를 이어가는 방법입니다. 야곱도 지금 그런 것입니다. 용서는 받았지만 다시 얽히지 않았고요. 회복했지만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야곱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었을까요? 이제 야곱의 신앙의 깊이가 달라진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요. 에서의 동행은 분명히 은혜입니다. 당시와 같은 경우에서는 사람이 많은 것이 큰 힘이 되는 때 아닙니까? 그런데요, 이때 야곱은 이미 더 큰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형 에서의 은혜를 거절한 겁니다. 야곱이 경험한 것이 무엇이었죠? 이곳이 마하나임이다. 이곳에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진영이 있다. 야곱은 이제 사람의 보호나 호의보다 하나님의 동행을 더 실제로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선택한 겁니다. 사람과 짝을 이루는 안정보다 하나님과 짝을 이루는 동행을 선택한 겁니다. 야곱은 동행을 거절하는 은혜를 형에게 구했고요. 동시에 동행하는 은혜를 누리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형에 대한 신뢰가 약해서가 아니라 믿음이 깊어졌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형에 대한 믿음은 물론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 또한 더욱 깊어졌습니다. 야곱은 이제 하나님과의 본질적인 관계가 모든 관계의 기준이 됩니다. 야곱은 오늘 장면에서 중요한 기준 하나를 세우는데요. 모든 관계는 하나님과 동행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유지한다 하는 겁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해주시겠습니까? 모든 관계는 하나님과의 동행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유지한다. 그렇습니다. 이게 정말 마하나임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명확한 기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인간관계 속에서, 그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기준입니다. 관계를 위해 신앙을 희생하지 않고요, 화해를 위해 하나님과 거리를 두지 않으며 화평을 위해 영적 주도권을 넘기지 않습니다. 야곱은 에서의 동행이라는 은혜를 거절했지만 하나님과의 동행이라는 은혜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지금 제가 드리는 이 말씀들을 오해하시면 곤란합니다. 사람은요, 혼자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인생은 함께 걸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동행은 언제나 힘이 됩니다. 단순하게 사람들과의 동행을 멀리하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 사람들과의 동행을 잠시 거절할 줄 아는 지혜를 가지라 권면을 드리는 겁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중요하지만 하나님과의 동행은 본질입니다. 그래서 야곱은요, 이 인간관계를 위해 신앙을 희생하지 않았습니다. 게슈탈트 기도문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 프리츠 펄스라고 하는 독일의 정신과 의사가 만든 기도문인데요. 타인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인간관계의 원리를, 이치를 이 기도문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제가 한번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나의 할 일을 하고 당신은 당신의 일을 합니다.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당신의 기대에 맞추기 위한 것이 아니고 당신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도 나의 기대에 맞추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나이며 당신은 당신일 뿐입니다.
어쩌다 우리가 서로를 알게 된다면 참 멋진 일이겠죠. 만약 그렇지 않다 해도 어쩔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네, 너무 빨리 확 넘겨버렸는데 이 게슈탈트 기도문을 가만히 보게 되면요, 왠지 더 이 사람이 매정하게 느껴지고 찬바람이 부는 것 같은 그렇게 이 기도문을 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건강한 인간관계를 가지려고 할 때 이것은 정말 아주 좋은 원리가 되고 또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있는 기준, 모든 관계는 하나님과의 동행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유지한다. 이 기준을 가지고 게슈탈트 기도를 보게 되면 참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잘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도문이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비슷한 말들을요, 믿음의 거장들도 했습니다. 본회퍼는 사랑은 상대를 즉시적으로 소유하지 않고, 이 참 다른 나라 말을 우리 한글로 옮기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표현이 되었는데요. 사랑은 상대를 즉각적으로, 즉시적으로 소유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를 하나님 앞에 세워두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해서 내 것이다, 나와 계속 함께 있으려고 한다. 그것은요, 진정한 사랑이기는 어렵습니다. 진짜 사랑은 그 사람을 하나님 앞에 세워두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의 동행이 우선이기 때문이죠. 칼 바르트는 참된 만남은 차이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구분을 존중할 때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참된 만남은요, 예, 구분을 존중하는 가운데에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또 그것을 하나하나 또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헨리 나우엔은 사랑이 깊어질수록 떠나보낼 수 있는 용기가 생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유행가 가사 같지요? 사랑하기 때문에 너를 보내, 뭐 이런 유행가 가사 비슷한데요. 대부분 다 이런 원리들이 있습니다. 잘 떨어져 지내는 것, 이것이 가장 사랑하는 방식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가 때로는 서로 더 가까이 가게 하지만요, 은혜는 때로 아름답게 서로 떨어져 서게도 합니다. 야곱은 형과 떨어졌지만 하나님을 더 가까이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야곱을 더 자유롭게 했고요, 관계를 더 건강하게 했으며 신앙을 더 본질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도 사람과의 동행을 거절하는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 안에 온전히 머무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면서 한 사람 한 사람 다 떠나가는 것만 같아서, 나 홀로 외로이 있는 것만 같아서 때로는 불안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안절부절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제일 우선으로 해야 될지, 우리가 어디에서 평안을 얻어야 할지를, 구해야 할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을 더 친밀하게 온전히 가지기 위해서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때로는 가까이 있는 친밀한 친구이지만, 그러나 그 동행을 거절할 줄 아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